간신열전이라고 할 때 간신을 공자는 영인이라고 했어요. 이 영인은 뭐냐면 말재주 부리는 사람이에요. 말장난, 요즘식으로 말하면 말장난하는 사람이죠. 어, 그래서 뭐 요즘 저 정치인들 중에도 많죠. 그런 사람들은 멀리 하라고 그랬어요. 왜? 동사를 위태롭게 만들다. 즉 나라의 법도나 심지어는 나아가서 나라를 그 위태롭게 만든 게 바로 간신이라는 거예요. 이 구절은 논어에 이제 나오는 구절 중에서 그 대단히 중요합니다. 예, 물론 다 중요한데 이 구절이 중요한 이유는 이 우선 질문자가 안연이라고 해서 안회입니다. 안회. 안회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공자의 최고 수제자죠. 수제자 정도가 아니라 공자 자신이 어떤 면에서는 어, 나를 좀 능가한다. 즉 그 공자는 학이지지, 나는 배워서 하는 사람인데 안회는 생이지지, 날 때부터 이런 세상의 이치를 잘 안다라고 이 극찬을 한 제자인데, 이 안회는 그래서 논어에서 보면 그 정치 얘기를 잘 안 합니다. <clears throat> 예나 지금이나 그렇지만 이제 정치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좀 조심스럽죠. 조심스럽고 그런데 거의 유일하게 이제 안회가 위방, 위방은 이제 이게 치방 뭐 하고 위가 이제 같은 뜻이니까 방은 나라죠. 나라를 다스리는 것에 관해서 이제 이렇게 물었습니다. 이 원래 옛날에는 지금 우리가 국이란 말을 많이 쓰죠. 국가 할 때 국, 나라 하면 나라 국을 많이 쓰는데 이 공자 시절에는 사실은 국자보다는 저 방자를 많이 썼습니다. 그런데 그 한나라를 세운 유방의 이름이 저 방자이기 때문에 피휘라고 해서 저 방자를 이제 쓰지 못하게 되고 그 자리에 그거하고 뜻이 비슷한 이 나라 국자가 들어가서 그러는데 이게 바로 이제 치국하고 같은 뜻입니다. 위국, 치국 다 같은 뜻이죠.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공자가 이제 답을 하는데 이게 또 공자가 보면 그 논어에서 보면 그 맞춤형 답을 하거든요. 요즘 흔히 말하는 눈높이 교육의 이제 실천자인데, 왜냐하면 굉장히 상급의 지도, 저 제자가 질문을 하면 상급에 맞게 질-, 답을 해주고, 중급의 제자가 질문을 하면 중급에 맞게 답을 해주고, 또 좀 하급의 제자가 질문하면 하급에 맞게 해주고, 이게 그게 맞춤형 교육을 했었는데 이제 딴 사람도 아니고 안회기 때문에 이 대답은 아마 공자가 할 수 있는 정치에 관한 가장 중요한 문제를 그 압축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건데요. 그렇게 이제 정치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? 라고 물었을 때 공자가 이렇게 말합니다. 먼저 첫째는 행하지십니다. 행하지, 즉 하나라의 시 때는 뭐냐면 역법이에요. 하나라의 역법을 행하라, 시행하라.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 역법이 음력이죠. 물론 다 음력인데, 음력인데 그 중에서도 하나라도 역법이 따로 있었고 은나라도 역법이 따로 있었고 주나라도 역법이 따로 있었어요. 그런데 이 셋 중에 가장 오래된 하나라 역법이 가장 정확하다고 본 겁니다. 근데 이 참 공자가 대단한 게 그 후에 그러니까 이제 주나라가 무너지고 진나라를 거쳐서 한나라를 가는 와중에 어떤 이 역법이 잘못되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농사 짓는데 바로 이제 치명적인 타격을 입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나라 무제 때 가서 그 자기들이 전수받은 역법이 잘 안 맞는 거예요. 안 맞으면 이게 바로 이 농업 생산력이 떨어지기 때문에, 그래서 이 무제 때 저 전문가들을 동원해 가지고 그 역법을 다시 이제 제정을 합니다. 근데 그 다시 제정한 역법이 바로 이 세, 세 나라 중에서는 하나라 역법이었어요. 가장 오래된. 그러니까 그 옛날에 이 역법을 그렇게 정확하게 완성했다는 건 너무나 놀라운 일이고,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음력이 바로 하나라 역법입니다. 그러니까 참 공자라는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역법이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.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요게 굉장히 실용적인데, 이거는 완전 은지론데요. 은, 이제 하은주 중에서 우리하고 좀 비교적 가까운 나라가 은나라입니다. 은나라는 약간 그 유목민에 이게 섞여 있었어요. 사상적으로도 그렇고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생각해 보세요. 유목민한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이동할 때 수레예요, 수레. 그러니까 튼튼했어요. 그러니까 수레뿐만이 아니라 실용적인 기물은 다 은나라 거를 쓰라는 얘기예요. 예, 단순히 이제 수레에만 한정되는 것은 아니고, 그 다음에 이 어떤 제도를 행할 때 주나라의 면, 면류관이지만 면류관뿐만 아니라 제도, 정치 제도는 이 주나라 거를 써라 해서 하은주 세 나라가 갖고 있는 각각의 좋은 점을 공자가 이렇게 하나씩 지적하면서 이렇게 취, 취했어요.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소프트웨어 쪽으로 들어와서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, 하나는 좋은 쪽은 뭐냐면 악, 음악을 행할 때는 소무를 써라 했는데, 소무라고 하는 거는 바로 순임금의 음악입니다. 순임금의 음악을 이제 공자는 최고로 쳤는데, 근데 우리식으로 하면 궁중아악이죠. 궁중아악은 그 순임금 거, 더 옛날이죠. 음, 그거를 쓰고, 대신 이제 바로 사실은 여기서 키포인트는 여, 맨 뒤에 있어요. 예. 방, 이 추방하라는 거예요. 뭐 정성, 정나라의 음악, 소리, 음악을 추방하고, 그 다음에 또 쫓아내야 될 게 영인입니다. 이게 영인이 지금 제가 조선일보 연재하고 있는 간신열전이라고 할 때 간신을 공자는 영인이라고 했어요. 이 영인은 뭐냐면 말재주 부리는 사람이에요. 말장난하는, 요즘식으로 말하면 말장난하는 사람이죠. 어, 그래서 뭐 요즘 저 정치인들 중에도 많죠. 그런 사람들은 멀리 하라고 그랬어요. 왜? 이 정나라의 음악은 음, 음란하고, 이 말재주꾼, 간신들은 텐데, 간신이 위태롭다가 아니고 이거는 이제 동사로 위태롭게 만들다. 즉 나라의 법도나 심지어는 나아가서 나라를 그 위태롭게 만드는 게 바로 간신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찌 보면 공자가 볼 때 나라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문제는 이 영신, 즉 간신을 잘 알아내 가지고 미리 멀리 하는 겁니다. 에, 이거는 사실은 이제 국가 차원도 되지만 요즘 같은 현대사회에서는 정권 단위에서도 보면 결국 저, 정권이 위태롭게 되고 그걸 만드는 사람은 그 정권 안에 있는 간신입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틀을 갖고서 우리 이제 그 현실을 한번 이렇게 짚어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, 근데 요 글 전체를 보세요. 여기 보면 한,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 좋은 거 얘기했고, 사실은 강조점이 어디에 있습니까? 여기에 있는 거예요. 네. 특히 요거 영인태라고 하는 그 간사한 자 말재주꾼이 그 권력, 자기 권력을 위태롭게 만든다는 것을 단적으로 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절은 다시 정리하면 어쨌든 아마 공자의 가장 정치에 대해서 여러 질문이 나오죠. 그때그때마다 다르게 답하지만 가장 총괄적인 그 정치에 대한 공자의 견해가 나온 것은 이거고, 그 중에서 결국 그 차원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결국 간신의 문제라는 것을 이 안연의 질문에 대한 공자의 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지금도 이 문제는 그 여전히 진행 중이고 유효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